화성시가 근현대 발전사를 체계적으로 정리한 화성시사 열 권을 발간하고 기념회를 개최했습니다. 시는 지난 이천십오 년 시사편찬위원회를 구성하고 지역에 산재한 각종 자료를 조사해 이천이십 년까지 총 서른 권의 화성시사 편찬을 추진 중입니다. 그중 이번에 발간된 열 권은 근현대 시기 화성의 농촌, 어촌, 도시, 산업단지의 변화상을 정리한 것으로 국가 단위 역사에서 서술되지 않는 개인, 단체, 마을 등 지역민의 삶과 문화사를 생생히 담아냈다는 평입니다. 이날 발간 기념회에는 화성시사 편찬위원장을 맡고 있는 채인석 화성시장을 비롯해 이길상 편찬위원회 부위원장, 고정석 화성문화원장과 시사 편찬을 위해 자료 제공 및 인터뷰에 참여했던 시민 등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
년 발간 이후에
채 시장은 그 어느 곳보다 가장 역동적으로 변화하고 있는 화성의 발전상을 기록으로 남겨 시민들, 특히 미래를 이끌 우리 아이들과 공유할 수 있게 돼 매우 기쁘다고 말했습니다.
내년쯤에 제가
화성시는 이번에 발간한 화성시사를 시민 누구나 쉽게 열람할 수 있도록 화성문화원을 비롯해 전국 문화원 및 국공립도서관, 관내 도서관과 초중고등학교 등에 배포했습니다.
정말 독보적인 우리나라 축제가 열렸습니다.